11월 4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미국 고용 쇼크에도 아마존 실적 개선 속에 투자 심리가 좀 개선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했고요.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 전일 장마감 후에 3분기 매출 1,588억 7만 달러, 약 218조를 기록했다고 발표하고 전년 동기 대비 11% 좀 상승한 것으로 시장 예상치를 크게 좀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국내 증시에도 주춤하던 빅테크 기업들의 저가 매수세가 좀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특히 뭐 구글, MS, 아마존, 메타 등 공격적인 AI 투자 활동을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반도체와는 좀 별도로 금일 AI 수급이 좀 활성화될 수 있으며 SK 최태원 회장의 또 AI 확장 발언으로 국내에서 SK 관련 AI 수급들이 좀 크게 번질 수 있고 간만에 좀 AI 관련 흐름들이 좀 크게 나오지 않을까 오늘 시장 좀 기대를 해보고요. 그리고 미국 대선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주에는 트럼프 트레이드 효과가 계속 발생했는데 이 부분이 좀 사라지고 사전투표에서 해리스 우위가 점해지고 있다라는 상황 속에서 금요일날 좀 마리화나 관련주가 올랐는데 오늘도 좀 관련 수급이 반짝일 수는 있는데 미 대선주는 이제 오늘까지만 접근하시고 완전히 좀 손 털고 다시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은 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고 해도 현재 테마 수급들이 움직이는 부분들을 보면은 남북 경협주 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주 있죠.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올라가는 이유도 사실상 끝나고 자기가 이제 우크라이나 당선이 된다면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조기 종료시킬 수 있다라고 호언장담하면서 테마주가 된 건데 어떻게 될지는 이거 몰라요. 그래서 예상보다 늦어질 수도 있고 어떻게 될 수도 모르기 때문에 또 어려운 부분이고 남북 경협주 역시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은 또 북한과의 또 대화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상황으로 이외 2018년도 남북 정상회담을 진행할 때와 비슷한 부분이 되지 않겠냐라는 사람들의 예측인데 현재 뭐 트럼프가 대화를 시도하려고 얘기를 해도 얼마 전에 러시아로 파병을 보냈던 북한의 김정은이 또 대화를 거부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지켜를 봐야 되니 어디 하나 뭐 확실하게 딱 이거다라고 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부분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두고 당선 이후의 상황을 보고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조선업 빅3 모두 13년 만에 동반 흑자 가능성을 두고 조선업 관련 수급들이 기대되고요. 바닥까지 조정이 나온 그리고 통신장비 관련주들도 최근 6G 저궤도 위성사업 소식을 어느 정도 그 분위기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시장 수급 지켜보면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